17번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 A, B의 일반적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008년 7월부터 시행된 이 제도는 A의 하나로서 국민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그 피부양자 가운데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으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신체활동 또는 가사활동 지원 등의 장기요양급여를 판정등급에 따라 제공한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입니다. 2014년 7월부터 시행된 B제도는 국민연금 혜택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고 빈곤을 겪는 노인을 위해 마련되었다. 만 65세 이상이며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기준액 이하인 사람들을 수혜 대상으로 한다. 기초연금이죠. A 1번 A는 B에 비해 빈곤층 자활 지원의 성격이 강하다. 이건 B죠. 왜냐하면 이게 공공부조고 이게 사회보험이니까 반대입니다. 2번 A는 B와 달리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비용을 전액 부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거는 공공부조죠. 또 틀렸고요. 3번 B는 A에 비해 소득 재분배 효과가 크다. 왜냐하면 수익자 부담이 아니니까 이게 정답이겠네요. 4번 B는 A에 비해 사전 예방적 성격이 강하다. 사후 처방적 성격이죠. 사후 처방입니다. 사전 예방은 사회보험이죠. 5번 A, B는 모두 수혜자 부담의 원칙이 적용된다. B는 아니죠.